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린초대석 정채연입니다. 오늘은 국립영천호국원 이상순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국가유공자 여러분, 그리고 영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립영천호국원장 이상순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국가보훈처에 입사하였고요. 지금까지 국가보훈처 본부, 그리고 경남 남부, 경북 북부 남부지청, 대구지방보훈청 등 현장에서 우리 국가유공자분들의 영예로운 삶을 위한 행정 업무를 수행을 하다가 이곳 영천호국원에 금년 일월 일일자로 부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으로나마 보훈가족과 영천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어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저 또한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어, 아무쪼록 올해 일월 제십오 대 국립영천호국원장으로 또 취임을 하셨어요.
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얼마 되진 않았지만 영천에 오신 소감에 대해서 좀 궁금해지네요.
음. 네.
네.
어, 제가 여기 온 지 한 달이 되어가고 있어요. 어, 듣던 대로 영천은 예로부터 국난 극복의 중심에 있었던 지역인 만큼 역사적인 배경이 된 곳도 많고 시설도 잘 관리가 되고 있어서 시민들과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역동적인 도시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도심을 가로지르는 도로명을 보면 최무선로, 호국로로 이름을 붙여서 시민들이 평소에 호국을 생각할 수 있도록 여건이 잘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이곳 영천 호국원 역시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호국영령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시민들이 현장을 체험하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장소로 손색이 없도록 더욱 노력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 다짐에 열정이 막 보이셔요.
음, 음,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입니다.
국립영천호국원과 같은 기관이 또 전국에 몇 군데가 되는지가 또 궁금하고요.
네.
또 호국원과 현충원의 차이는 무엇이며 또 현재 영천호국원의 안장 현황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또 많이 세계가 궁금해지네요.
음, 네. 네. 어, 현재 우리나라에는 영천 호국원을 비롯해서 총 열두 곳의 국립묘지가 있습니다. 국립묘지는 아시다시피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희생한 호국영령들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육이오 전쟁으로 희생되신 분들의 그 넋을 추모하기 위해서 서울 동작동에 처음 묘지를 조성을 했고요. 그 후에 대전 현충원과 호국원이 추가로 조성이 되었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국립묘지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이 제정이 되었고 현재 좀 더 체계적인 관리에 힘써오고 있습니다. 국립묘지는 안장 대상에 따라서 현충원과 호국원, 그리고 민주묘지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현충원, 대전 현충원, 대구 신암선열공원, 그리고 사일구, 오일팔, 삼일오 민주묘지가 있고요. 영천, 임실, 이천, 산청, 괴산, 제주 호국원 등 총 열두 개의 국립묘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영천 호국원은 오만 이천여 분의 호국영령을 모실 수 있도록 조성이 되어 있는데 안장 형태는 묘역과 봉안당으로 구분이 됩니다. 현재 묘역은 안장이 되, 만장이 되었고요. 봉안당만 지금 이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보면은 우리 국가유공자 사만 팔천여 분과 국가유공자의 배우자도 만 구천여 분이 합장되어 계십니다. 대부분이 육이오 참전유공자이신데 참전, 육이오 참전유공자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월남전 참전유공자가 십삼 퍼센트 정도 안장되어 계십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안장이 되어 계시네요.
네.
네, 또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국립영천호국원에 많은 변화가 있는 것으로 제가 또 알고 있어요.
음, 네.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영천 호국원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정부 시책에 따라서 참배가 일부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혹시 방문을 못하시는 유가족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참배 서비스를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카카오톡 참배 서비스로 카톡에서 국립영천호국원 카톡 채널 추가를 하시고요. 채팅하기에서 고인의 성함과 안, 만, 안장번호로 카톡 참배 신청을 하시면은 호국원 의전단원이 고인께 정중히 참배드리는 모습을 촬영을 해서 국가유공자 가족들에게 전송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는 봉안당에 안장되어 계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기일에 맞춰서 유가족을 대상으로 고인의 사진과 희망하는 편지를 함께 접수를 받아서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내드리는 안장유공자 기일 영상 서비스입니다. 어, 또한 감사의 마음을 엽서로 전해드리는 엽서 전달 서비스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유가족들에게서 좋은 반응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지역 어린이집 원생들과 초등학교 학생들이 호국원에 안장되어 계신 국가유공자에 대한 감사 손편지 쓰기와 같은 비대면 온라인 이벤트도 진행해서 국민들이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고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 시월에는 나라사랑 호국음악회를 개최를 했었는데요. 영천 호국원에서 경연제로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처음으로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많은 어려움은 있었지만 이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남겨주셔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어, 저 또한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을 한 번쯤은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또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최근 이 년간 참배객들의 방문이 또 어려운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음,
현재 참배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죠?
네. 어, 우리 영천호국원에서도 정부의 단계적 일상회복 지속을 위한 방역 강화 조치로 이월 육일까지는 원내 음식물이 반입이 금지가 되고요. 참배하실 때 음식물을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마스크를 미착용하실 경우에도 입장이 불가하고 칠 인 이상 유가족들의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원을 방문하시는 참배객께서는 방문 전에 정부 방역 지침에 따른 봉안당 내 참배실 운영사항이나 방문객 인원 제한 등 변경되는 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방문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저 또한 다시 한번 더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렇다면 또 국립영천호국원 원장으로 취임을 하셨잖아요.
음, 네.
임기 기간이 어느 정도 되나요?
어, 길게는 한 이 년 정도, 짧게는 일 년 정도, 예, 그렇게 근무를 하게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러면 만약에 이제 길게 이 년 정도 임기 기간을 두고 있다면 임기 기간 동안 하고 싶은 사업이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음. 네. 어, 한 세 가지 정도로 지금 계획을 추진 중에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현재 우리 영천 호국원이 자녀 안장 기수가 약 사천삼백 기로 이십삼 년 말 정도 되면 만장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장이 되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안장 능력을 추가로 확충하기 위해서 제삼 봉안당 건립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산은 삼백이십삼억 원이고요. 이만 오천여 분의 국가유공자를 모시는 사업으로 현재 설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올해 구월경에 착공을 하면 내년 말 준공 계획입니다. 국립묘지 이미지에 걸맞게 품격 있는 봉안당으로 조성을 마무리하는 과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호국원에 안장되어 계신 분들의 공적을 통합하고 전산화하는 작업입니다. 이 작업을 통해서 후손들에게 국가유공자의 공적을 널리 알려줌으로써 그분들의 명예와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과제이고요. 세 번째는 현충원을 중심으로 전국 국립묘지의 업무라, 업무를 일원화시키는 작업입니다.
모든 표식과 형태들이 규격화하고 표준화되는 것인데, 이 과제들을 추진하기 위해서 우리 직원들이 일체감을 가지고 즐겁고 보람된 일을 할 수 있도록 근무 환경 조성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그 노력 제가 꼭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네, 또 곧 우리나라 최대 명절인 설이 다가옵니다.
음, 음.
또 설이면 참배객들이 더 늘어날 텐데요.
네.
이 명절의 대비책이 어떻게 되는지요?
네. 네. 어, 영천호국원도 중대본의 설 연휴 기간 특별 방역 대책에 따라서 올해 설 명절 기간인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지난 추석에도 그렇게 했습니다만 현장 참배가 중단이 되고 출입이 통제가 됩니다.
음.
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및 참배객 안전을 위해서 방역당국과 협의를 거쳐가지고 불가피하게 결정한 사항인 만큼 우리 유가족분들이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야외 묘역에 계시는 그 안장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설 연휴 기간 중 기일이나 사무제, 사십구제 등에 한해서는 사전 예약을 받아서 제한적으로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내 봉안당은 예약제도 안 되기 때문에 입장이 불가하겠습니다. 현장 참배 중지에 따른 유가족의 섭섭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해소해드리고자 홈페이지를 통해서 설계기 온라인 차례상과 사이버 추모관에서 헌화와 분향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립영천호국원 카카오톡을 통해서 헌화 및 참배 영상 전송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작고하신 분들에 대한 안장 업무는 정상 운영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호국원 홈페이지나, 어, 직접 문의를 주시면 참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 저도 시청자분들께 다시 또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및 또 참배객 안전을 위해 방역당국과 협의를 거쳐서 불가피하게 결정한 사항이니 유가족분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음,
또 보다 자세한 사항은 호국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직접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음, 음.
네. 어, 어때요?
네, 감사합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정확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국립영천호국원을 찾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그 영, 국립영천호국원이 이천일 년도에 개원을 했습니다. 올해로서 이십이 년째 접어드네요. 그동안 역대 원장님들께서 잘 다듬어 놓으신 호국원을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과 더 가까이 다가가고 더 낮은 자세로 살피고 예우하는 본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국립묘지 운영에 적극 협조해 주신 우리 유가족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매년 설과 추석, 현충일에 많은 참배객들이 방문하여 교통 혼잡이 발생하는 불편을 감수하고 이해해 주시는 영천호국원 주변 지역 주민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와 직원 모두는 호국의 성지로서 영천호국원을 발전시키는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영천 시민 여러분의 참여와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모든 시민분들이 무사히 코로나를 극복하고 건강하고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우리 원장님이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네, 어, 국가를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 영령들을 모시는 아주 귀중한 곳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 힘써주실 이상순 원장님과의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